간발에.
8분 아니야? 8분이야? 아 진짜?
네? 아, 네네. 오케이! 높다, 높다.
크다 크다. 아 크다 크다. 이 우진이가 잘해.
우진아, 발목 조심해.
아 진짜 프로 다쳤지.
<laughs>
우진이 밸런스가 좋아.
너무 괜찮아.
Good 패스.
7, 6, 4, 4.
5,
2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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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점이야?
3.
2점 2점 2점.
아, 2야, 2?
라인 말고 라인 말고. 어. 가다. 아, 저 개그맨 있다.
뭐해?
개그맨이다 개그맨.
빨리 뛰어, 빨리 뛰어.
개그맨 개그맨. 오.
오케이. 가자, 가자, 빨리.
실패.
헛 뛰어가요. 10, 9, 8.
날 추워 날 추워. 오. 오.
오, 뭐야, 좋다.
10.
준영이 형 승우 봐야 돼, 승우.
어 춥다 춥다 춥다.
아, 미끄러, 미끄러.
아이 추워 아이 추워. 가자 가자.
오케이!
안돼. 날 추워. 날 추워 날 추워. <laughs> 아직도 입에서 김이 나와.
오늘까지 춥던데?
오늘 이제 좀 따뜻해졌네. 영하 3도까지. 어.
새벽에 하이브 깨면 너도 깨지 않지?
밥 줘야 돼. 계속 둘이 같이 줘.
아, 진짜?
응.
그게 안 돼.
한 명이 이제 기저귀 갈고 있으면 한 명이 분유 타고 이제 먹이고, 그럼 이제 먹이고 나면 트림 시켜야 돼가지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, 형님.
이렇게 이제 트림 시키고 있는 동안 다시 자고. 아, 요즘 그래도 3시간에 한 번씩 먹어가지고.
좀 길어졌네? 원래는 뭐.
너무 많이 먹인대, 선생님. 살 너무 많이 쪘대.
귀엽다, 근데, 공사하기.
3주 만에 1점 몇 킬로 쪄가지고. 아, 혜빈아.
10초, 9, 8, 7.
잠깐만.
오케이, 가자!
승우, 승우 봐.
뭐야?
숙취의 여파가 있는데요, 범우 형?
어제 술 먹었어?
14초로 해야 돼.
아, 술 먹자.
14초. 아니, 좀 더 올려줘. 됐어.
오, 야, 오, 오, 높아.
해! 그렇지.
오, 어이.
아! 아, 좋네.
예. 터치가 아주 깔끔. 터치가 아주 깔끔하다.
아, 아까 이전이었어, 2점.
아니야, 2점이었대.
2점이야, 2점.
심판이 2점이었어.
10초.
아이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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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볼, 해볼, 해볼.
5. 오케이.
9, 8,
오케이. 오케이.
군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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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군인.
지영이 좋은데?
일병이야 벌써?
제 그 이등병 생활 안 해.
안 해? 왜? 저 269 있었는데.
육군 군사훈련 가.
아, 아니 근데 그러면
<laughs>
어이, 탱크야 탱크.
터프한데 심판이? 심판이.
그냥 파울 안 불 생각인 것 같은데?
아, 내가 봤을 때 못 봤어. <laughs> 떠드느라.
오야, 이겼다.
와, 터프해, 터프해.
저 파울 아니야?
아, 심판 터프해.
저것도 파울 아니야?
일관적으로 가요, 일관적으로.
아, 오케이.
괜찮아, 괜찮아.
그 3대3 심판이 오셨는데.
탑.
어? 어? 뭘 잘 봐.
빨리 와, 빨리 와.
아니, 심판이 일관성 있네.
가자.
오케이, 밀자.
다이브, 어우, 오케이. 다이브 해줘야 돼.
7, 6, 5, 4, 3, 2, 1.
네가 해. 붙어주자.
뭐야, 너 왜?
너 왜 안 눌려?
아, shot clock, shot clock.
눌렸어? 아, 이거 끝까지 가야 돼.
Shot clock이에요.
죄송합니다. 그 턴오버예요, 턴오버예요.
끝까지 가야 돼.
찍었어, 찍었어?
아, 화난 표정을 못 찍었네. 돌발 행동, 돌발 행동.
아, 좋아. 하이 조금.
9, 8, 7.
어, 오.
뛰어, 일단. 나머지 뛰어, 나머지 뛰어.
아, 뛰면서 몸 풀어야 될 것 같아. 네, 발등 조심하세요.
좁아, 좁아. 오!
오이, 오이. 좀 멋있었는데.
뒤조심, 뒤조심.
저거 어떻게 됐음?
떨어졌대.
떨어졌어?
예비도 못 봐.
<laughs> 까비. 아, 빡센가 보다, 인공지능 아빠가.
아, 그럼 거기 이걸 다 주잖아.
아, 전장이야?
오.
오, 쉣. 아이. 근데, 많이 춘데?
아, 근데 이거 뛰면 숨 차가울 것 같은데.
이거 그 폐에 잘려 들어간 그 느낌 나겠다.
버텨, 버텨.
안 뛴다면?
9, 8.
들어왔다.
오케이.
이게 나와?
어, 좋아.
해.
10초, 9, 8, 7, 5, 4.
스크린 걸어야지. 비켜줘, 비켜줘. 그렇지. 까비.
아.
좋았어.
달아주나? 달아주나? 오, 이건 불어주네. 드디어 불었다. 드디어 파울 불었다. 아, 드디어 불었다. 드디어 불었어. <laughs>
어, 이거 친분으로 보셨나요?
저말 안 했으면은 안 삐졌을 텐데. 저 그럼 2학년 돼서 이제 군대 가겠네.
정원? 대전 분위기 처음에 UDT 이런 거 간다고 하다가
UDT?
생각해보니까 아닌 거지.
그럼. 야, UDT 애초에 직업군이잖아.
하산으로.
몇 년 하겠다. 뭐, 병사도 돈 많이 주는데.
근데 진짜 많이 주더라.
10초, 9, 7, 6, 5, 4, 3, 2, 1.
진짜 200, 진짜 200 준다니까? 들어왔다.
와. 와, 씨.
이올, 이무진.
7, 6,
당황을 안 해.
나와, 나와, 다 나와.
4, 3, 2, 1.
오이.